안녕하십니까. 관리번호 일 번입니다. 수업 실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렇게 고려시대의 가족관계를 알아본 다음에 표에 나온 것처럼 조선 전기의 부계, 모계 모두 중시되었던 사회를 한번 같이 알아봤었습니다. 여러분. 표로 정리하니까 참 깔끔하고 좋았었죠? 이렇게 조선 전기도 알아보고 그 전에 고려까지 알아봤으니까 이제는 조선 후기에 대해서 알아볼 차례입니다. 조선 후기에 사회 관계는 어땠을지 변화했다는 거 우리가 알 수 있죠? 우리 아까 배웠던 것처럼 전기 후기 넘어가면서 여러 가지 성리학적 사회 질서가 강화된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왜 강화됐었죠? 맞습니다. 현진이 임진왜란, 병자호란 등등 양란 이후로 성리학적 질서가 강화되면서 여러 가지 것들이 변하게 될 것이다. 한번 얘기했었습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조선 후기의 사회 질서는 어땠을까 알아볼 텐데요. 선생님이 일단 맨 먼저 가족관계, 가족관계는 어떻게 변화했는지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족관계 같은 경우에는요. 자, 우리 조선 전기에 어떻게 했었죠? 제사 같은 경우에는 우리 유교사회에서 가장 중요한 제사 어떻게 지냈었습니까, 여러분? 기억하시죠? 맞아요, 수지. 딸과 아들이 돌아가면서 제사를 지냈다는 거 우리 배웠었습니다. 그런데 조선 후기로 가면서 어떻게 변화했느냐? 바로 제사 같은 경우에는요, 남녀 돌아가면서 하는 게 아니라 바로바로 큰 아들을 중심으로 적장자가 중심이 되어가지고 제사를 지내게 되었습니다. 적장자가 뭡니까, 선생님? 바로 장자는 여러분 알죠? 맨 맏아들이고요. 적자는 첩이 아니라 바로 본처의 아들입니다. 본처의 아들이자 첫째 아들 적장자만 제사를 지낼 수 있게 했고요. 사위나 외손은 지낼 수 없게 했습니다. 물론 적장자가 없다면 차남까지는 하겠지만 절대로 사위, 외손, 아내 쪽은 안 된다는 거. 플러스 바로 재산 상속은 어떻게 했을까요? 재산 상속은 우리 고려시대랑 조선 전기까지만 하더라도요, 남녀가 균분한 남자랑 여자랑 똑같이 나누어 준 거 우리 아까 배웠습니다. 하지만 재산 상속 또한 어떻게 변화했냐면, 그렇죠. 맞습니다. 요때는요, 재산 상속을 어떻게 했냐면 이것도 적장자를 중심으로 상속을 하게 되었습니다. 딸 같은 경우에는요, 거의 주지 않습니다. 딸은 결혼하면은 다른 집 사람이다. 제사도 안 지냈는데 뭐하러 줘야 되냐라고 하면서 적장자 중심으로 상속을 해주었고, 둘째, 셋째 아들도 적장자만큼은 주지 않았습니다. 정말로 조선 후기는 이렇게 적장자 중심으로 가족 질서가 형성되고 있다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요, 결혼을 어떻게 했을까요? 결혼, 혼인. 혼인은 어떻게 했을까요? 우리 분명히 조선 전기에서는 어떻게 했었죠? 결혼할 때 남편이 아내 집으로 이제 가서 장가를 가는 게 많았었고요. 남편이 아내 집에 가서 살기도 했습니다. 그거 뭐라 불렀었죠? 맞아요. 현주 말했습니다. 데릴사위라고 했었어요. 데릴사위. 데릴사위도 있었으나 혼인은 데릴사위가 있었으나 이제는 데릴사위라는 제도는 거의 사라지고요. 이제는 여자가 결혼하자마자 바로 남편의 집에 가가지고 살면서 시부모님을 모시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아마 들어본 적이 있을 겁니다. 드라마나 아니면은 티비 프로그램에 많이 나왔을 거예요. 고부 갈등이 있다. 극심한 땡땡살이라고 하면서요. 뭐라 그럴까요? 뭐라 그럴까요? 어, 우리 민지! 맞습니다. 시집살이죠. 데릴사위는 점점 하지 않고요. 여자들이 시집살이, 시집살이를 하는 경우가 많아지게 되었습니다. 상황이 좋지 않아진 거라고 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요, 만약에 적장자 중심으로 재산도 지내야 되고 상속도 필요한데 만약에 이 집안에 딸밖에 없다, 외손밖에 없다, 사위밖에 없다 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대는 끊길까요? 아닙니다. 어떻게 했냐면, 어, 추측해 볼까요 한번? 어, 좋습니다. 아, 사촌을 데려온다고요, 현진이? 그럴 수도 있겠고, 누구 있을까요? 어, 민수! 헉, 입양을 한다고요? 어, 사촌도 맞고요. 입양도 맞습니다. 사촌들을 입양을 했습니다. 정말 모르는 남은 입양하지 않고요. 성이 같은 먼 친척 사촌 등을 입양해가지고 대를 잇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조선 후기에는 남성들 중심, 부계 중심이기 때문에 뭐 집안에 딸밖에 없다, 외손밖에 없다라고 한다면 입양, 입양 해가지고 양자상속이, 양자상속이 보편화되었다. 보편화되었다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사회가 많이 변하였죠. 그럼 여러분 추측할 수 있는 게 여성의 지위는 전반적으로 어떻게 된 것 같나요, 여러분? 전반적으로 좋아진 것 같나요? 안 좋아진 것 같나요? 맞습니다. 수지 손든 것처럼 그렇죠. 전반적으로 안 좋아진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성의 지위도 한번 정리해서 비교해 봅시다. 이 번 여성.
여성의 지위는 물론 조선 전기에도 여성이 사회에 막 진출해서 관직이 되거나 그러진 못했습니다. 하지만 조선 후기로 가면서 여성의 사회활동이 훨씬 더 많이 제약이 되었어요. 혹시 여러분 여성들이 외출할 때 요렇게 폭 뒤집어 쓰는 치마 아시나요? 쓰개치마, 장옷이라고 하는데요. 그런 거를 하지 않으면 나가기 힘들었다고 합니다. 양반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여성의 사회활동 제약이 심화되었고요. 또 뭐가 있냐면, 자, 조선 전기나 심지어 고려시대는요, 남편이 죽거나 잘못되거나 하면은 두 번째 결혼을 하는 거죠. 맞습니다. 현주. 재혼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조선 후기로 가면요, 성리학에서 강조하는 정절, 남편에 대한 의리를 지킨다는 그 개념이 점점 강화되면서 조선 후기로 가면요, 여성의 정절이, 정절이 더욱더 강화되면서 더 이상은 재혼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재혼하지 않고 끝까지 이제 늙어 죽게 되거나 남편을 따라가는 사람들이 있으면요, 박수를 쳐주면서 본받으라고 합니다. 그런 사람들을요, 효자, 효녀처럼 열녀라고 부릅니다. 열녀. 남편을 배신하지 않고 끝까지 절개를 지켰다. 열녀. 열녀를 강요하는 질서가 자리 잡게 되고요. 심지어 열녀를 하게 되면요, 열녀문까지 만들어주는 사회 질서가 잡히게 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조선 전기와 후기의 사회 질서가 어떻게 변화했는지를 한번 알아봤습니다. 이렇게 알 수 있는 사실은 조선 후기로 가면서 원래 모계랑 부계가 다 중시된 사회에서 무슨 사회죠? 그렇죠. 부계 중심, 부계 중심 사회로 변화였다라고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선 전기 후기 질서를 살펴보았으니까요. 우리 열심히 수업했으니까 조금 쉬고 조금 쉬고 쉬는 시간 한 다음에 우리 블록 타임이니까 이어서 모든 별 사료학습 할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모든 별로 나눠가지고 앉아주면 좋겠습니다. 자, 쉬는 시간 해볼게요. 쉬는 시간 시작. 자, 여러분 잘 쉬었나요? 표정이 한결 좋아 보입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모든 별로 앉은 거는 확인이 되었고요. 쉬는 시간에 역사 반장이 모든 별로 모든 활동지 나눠준 거 혹시 확인했나요? 음, 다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뭐를 할 거냐? 우리 오늘 배웠던 조선 전후기의 사회 제도를 비교를 하면서 사료 탐구를 해볼 겁니다. 자, 그러면 활동지를 같이 보면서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자, 사료학습을 왜 하는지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사료학습을 왜 하느냐? 사료를 여러분이 직접 밑줄을 긋고 핵심 키워드를 찾아가지고 동그라미를 치고 선생님이 준 지문을 확인을 하면서 여러분 자료를 훨씬 더 잘 분석하고 탐구할 수 있는 능력이 길러질 겁니다. 그리고 현대인이 정리한 글이 아니라 당시 사람이 쓴 글을 직접 보면서요, 역사를 조금 더 생생하게 느낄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역사랑 사료학습은 뗄래야 뗄 수가 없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자, 그러면 사료학습할 때 유의할 점은 없나요? 당연히 있죠, 여러분. 선생님이 늘 말한 것처럼 첫 번째로 출처 어디인지 한번 확인하고 저자가 누군지 확인하는 거 일 번으로 중요하고요. 두 번째로 어, 날짜가 나와 있으면 연도 확인하면서 어떤 시대인지 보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그냥 눈으로 보면 안 되겠죠? 바로 정리를 하면서 정리하면서 사료를 탐구해야지만 효과적으로 확인할 수 있다는 점, 유의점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사료 가, 나, 다, 라를 볼 텐데 제목 뭐 있죠, 여러분? 자, 사료로 보는 가족제도와 일상생활 변화라고 돼 있습니다. 선생님이 여러분이랑 같이 보려고 지금 빈 프로젝트에 해가지고 스크린 띄워뒀습니다. 여러분 보이시죠? 같이 보겠습니다. 자, 가나 다라는요, 선생님이랑 같이 봤던 이 가족관계와 여성의 지위 관련된 사료가 전기랑 후기 두 개씩 들어있습니다. 이거는요, 선생님이 준 질문이 세 가지가 있는데 질문 세 가지를 모든 별로 함께 해결하면서 풀어볼 거예요. 질문 세 가지 먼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가에서 라까지 네 개의 사료의 핵심어를 찾아가지고 밑줄을 긋는 겁니다. 밑줄을 긋는 거 먼저 하시고요. 두 번째, 나랑 다 같은 경우에는요, 나랑 다를 비교해 보면서 제사를 지내는 주체는 누구인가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확인하시고 답안 달아주시고, 그리고 세 번째는요, 바로 여성의 정절에 대해서 어떤 입장을 가지고 있는가에 대해서 가랑 라 사료 비교한 다음에 답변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할 텐데 사료 분석을 한번 여러분이랑 같이 해볼 겁니다. 여러분의 적극적인 발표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은 가 사료 먼저 볼게요. 가 사료는요, 이승장 묘지명입니다. 이승장이라는 사람이 죽었나 봐요. 그 사람에 대한 내용인데요. 이거 한번 읽어줄 친구 있을까요? 어, 좋습니다. 우리 성장 모듬에 미니 손 들었습니다. 어, 미니가 잘 읽어줬습니다. 미니가 읽어준 대로요, 여기에는 이승장이라는 사람이 어떻게 살았는지 나와 있고요. 이 사람이 학교에 가고 잘 살았다 되어 있는데 이 사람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 사람은 누구의 아들입니까? 적장자입니까? 아닙니까?
어, 포용모듬 철민이 잘 말했습니다. 맞습니다. 적장자가 아니라 전남편의 아들입니다. 전남편의 아들. 그런 걸로 알 수 있다시피 아, 여성이 재혼을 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분석을 잘 해줬습니다. 그리고요, 사료 나를 보겠습니다. 사료 나 같은 경우에는요, 자, 누가 읽어볼까요? 어, 미래모듬의 현진이 어, 잘 읽었습니다. 출처는 없지만요, 뭐가 나와 있습니까? 날짜 나와 있죠? 날짜 어딥니까? 그렇죠. 조선 전기의 날짜입니다. 그리고요, 여기서 포인트 뭘까요? 핵심 키워드 밑줄 그을 만한 거 뭐가 있을까요? 어, 수지. 그렇죠. 제사는 큰 누님 댁 차례다. 제사 나왔습니다. 누가 지내요? 수지. 그렇죠. 큰 누님이 지냅니다. 오, 제사를 여성이 지낸다. 아, 조선 전기의 모습이구나. 균분적으로 지낸다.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다 볼까요? 자, 사료 다를 보겠습니다. 다에 대해서 읽어줄 친구는 어, 우리 비전모듬의 우리 어, 그렇죠. 훈이. 어, 훈이가 잘 읽었습니다. 부안김씨 분재문서. 어, 분재가 뭐냐고요, 훈이? 분재는요, 재산을 분할하는 겁니다. 재산 분할 문서인 거예요. 이러니까 출처가 중요한 겁니다. 알겠죠, 여러분? 자, 부안 김씨의 분재 문서인데 여기에 핵심어는 어딜까요? 핵심어. 핵심어. 오, 맞습니다. 우리 일준이. 그렇죠. 제사가 핵심어입니다. 근데 제사를 누가 지낼까요? 누가 지낼까요? 어, 지웅이가 손들었습니다. 맞습니다. 단언코 사위나 외손은 안 된다고 돼 있죠? 적장자가 해야 한다고는 나와 있진 않지만 지웅이가 말해준 대로 사위나 외손의 집, 그러니까 아내 쪽, 여성 쪽의 집안에서는 제사를 지내면 안 된다라고 돼 있습니다. 추측컨대 조선 후기라는 거를 알 수 있는 키워드입니다. 그리고요, 하나만 더 쓸 게 있습니다. 하나만 더 하자면요, 재산 말고도, 제사 말고도 하나 더 있습니다. 이 사료에 찾을 수 있는 거. 뭐가 있을까요? 아래 부분에 있습니다. 어, 우리 수영이! 오, 맞습니다. 키워드가 뭐죠, 수영이? 그렇죠. 재산, 재산입니다. 재산을 어떻게 하죠, 수영이? 맞습니다. 수영이가 사준 대로요. 재산은 딸에게는 주지 말라고 되어 있습니다. 딸에게는 조금만 줘라. 딸은 할 게 없다. 아, 여기 나와 있는 적장자 중심 재산 상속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안타까워집니다. 자, 마지막 라사료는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라사료 읽어볼 친구는요. 어, 좋습니다. 우리 민준이. 민준이가 잘 읽었습니다. 민준이가 보기에는요, 여기에서 시기를 알 수 있는 키워드 뭘까요? 오, 맞아요. 정조실록입니다. 정조는 조선 후기의 왕입니다. 자, 그럼 여기에 있는 키워드는 어떤 걸까요? 어떤 걸까요?
어, 제희! 맞습니다. 열녀문 맨 끝에 있죠? 열녀문을 세우라고 했습니다. 아하, 이거는 조선 후기에 열녀를 강요했다는 거를 보여주는 사료라는 거를 우리가 우리 다 같이 발표 열심히 하면서 사료 탐구를 해가지고 알아봤습니다. 그럼 여러분 선생님이 시간을 십오 분 줄 테니까요. 모둠별로 추가적으로 탐구를 하면서 정리해서 모둠의 의견 밑에다가 달아주면 되겠습니다. 선생님이 타이머 켜놨습니다. 그러면 십오 분 동안 모둠별 사료탐구 활동 선생님이랑 나눴던 내용 바탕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자, 십오 분이 끝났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발표 먼저 해볼 모둠 있을까요? 발표해볼 모둠. 자, 발표해볼 모둠, 어, 좋습니다. 그러면요, 우리 호용 모둠부터 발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발표도 모두 마치고요. 형성평가까지 모두 마쳤습니다, 여러분. 정말 잘 따라줬습니다. 그러면요, 이렇게 끝나면은 섭섭할 수 있으니까 오늘 배운 내용 중에 혹시 궁금한 내용 같은 거는 지금 손을 번쩍 들고 말해주면 선생님이 친절하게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질문 있을까요? 어, 저기 끝에 우리, 어, 민성이 손 들었습니다. 어, 민성이 왜요? 아, 민성이는 오늘 배운 내용 중에서 적장자 개념을 까먹었다고요? 아, 적장자는 다시 말해주자면 바로 적자, 바로 본부인의 아들이자 장자, 첫째 아들입니다. 그래요. 또 질문 있을까요? 어, 우리 서은이 손 들었습니다. 아, 서은이는, 어, 어, 서은이가 여러분 중요한 질문을 했습니다. 여러분 집중해 봅시다. 서은이가요, 조선 후기에 모든 여성들은 지금 여성에 비해서 환경이 열악했냐고 물었습니다. 좋은 질문입니다. 자, 오늘 배운 것처럼 여성들의 환경이 전반적으로 열악했다. 사회활동도 안 되고 재혼도 안 되고 열녀를 강요받고 정말 힘들었을 것 같아요, 선생님. 할만하지만 서은이의 질문 중에 포인트가 있습니다. 모든 여성들이 그랬느냐라는 거죠. 사실상 대부분의 여성들은 이 당시에 현대 여성들과에 비해서 열악한 삶을 살았던 건 맞습니다. 맞아요. 피지배층 농민들은 그렇게 했지만 포인트는요, 조선시대는 신분제 사회라는 점입니다. 따라서 신분제 사회니까요, 평범한 평민 여성들은요, 물론 힘들게 살았지만 양반 여성들이나 조선 왕실에 있는 여성들은요, 이런 삶을 살았을까요? 돈도 받지 못하고 그런 삶을 살지는 않았겠죠. 바로 신분제라는 점을 생각을 해보면은 양반이나 왕족 여성들은 사회적으로, 물질적으로 풍요롭게 살기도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지금 여성들이랑 비교했을 때도 크게 떨어지지 않는 수준일 수도 있는 거죠. 따라서 우리 역사를 볼 때 항상 중요한 점은 모든 사람이 그러했다, 모든 제도가 그러했다, 모든 시대가 그러했다 처럼 성급하게 일반화를 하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서훈이 궁금증이 풀렸을까요? 어, 좋아요. 끄덕끄덕 해줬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오늘 이렇게 조선시대 전기 후기를 사료를 바탕으로 학습을 마무리를 지어보면서 여러분이 배울 내용을 한번 정리를 해가지고 가면 좋겠습니다. 자, 수업 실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